경기도 고양시 삼억 원대 아파트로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일산에듀포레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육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 푸른마을 육 단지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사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신건영 이 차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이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칠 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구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숲속마을 삼 단지 요진더 포레스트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삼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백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일 단지 양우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오 단지 벽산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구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쌍용수 이따톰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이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산들마을 오 단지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구백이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킨텍스 양우파크타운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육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 주공그린빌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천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일산풍동 오 차 성원상대빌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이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신휴먼빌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팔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은행마을 일 동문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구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 은행마을이 동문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오백삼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대화마을 동문 삼 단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칠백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산 일 차 현대홈타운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삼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신 삼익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오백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 탄현마을 동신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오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일 단지 건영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사 단지 세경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칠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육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햇빛주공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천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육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햇빛마을 주공 이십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칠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주공 십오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삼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일산동문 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은빛마을 십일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천삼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풍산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천삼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 호수마을 대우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햇빛주공 이십삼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천팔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소만마을 삼 단지 늘푸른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주공 십육 그린나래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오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샘터마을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이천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문촌마을 십 단지 동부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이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육백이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십사 단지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칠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별빛마을 부영 팔 좋은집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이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일신건영 십삼 휴먼빌입니다.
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장성마을 동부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육 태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십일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소만마을 대명칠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칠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 소만마을 성원 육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육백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 중산마을 팔 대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삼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후곡마을 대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칠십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십칠 단지 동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사십칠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